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 관한 내용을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이번 시간에 공식 4가지를 배워야 합니다. 자, 1, 2, 3, 4번 4개가 있는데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자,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자, 덧셈 정리 공식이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자, 하지만 몇 가지 규칙을 먼저 발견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공식을 증명을 해볼 거예요. 수업 시간에는 증명을 하지 않고 곧바로 그냥 적용을 하는 문제를 풀 겁니다. 자, 1번, 2번이 지금 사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가만히 보면은 자, 우리가 네 가지의 값을 뭔가 이렇게 사칙 연산으로 결과를 내고 있어요. 자, 근데 특징이 있습니다. 사코, 코사 이러한 순서가 있죠. 사코, 코사, 사코, 코사. 예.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사코, 코사라고 적어놨고요. 또 하나의 규칙은 사인은 굉장히 착한 애들이에요. 여러분 같죠? 말을 되게 잘 들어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그대로 따릅니다. 자, 전혀 반항하지 않아요. 반면에 이 코사인이라는 놈은 여러분 같지 않은 놈들이에요. 말 안 듣습니다. 규칙은 사코, 코사의 정리가 아니라 코코, 사사. 자기들끼리 몰려다닙니다. 비슷한 애들끼리 끼리끼리 다니고요. 게다가 부호 또한 반대로 말을 듣지 않아요. 반대다. 무조건 반대다. 자, 근데 순서는 코사인이 먼저 앞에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헷갈릴 수가 있겠지만요. 사인과 코사인의 특징을 따로 좀 외워두고 부호의 특징을 외워둔다면은 금방 아마 따라할 수 있는 공식일 거예요. 자, 교과서에서는 이 공식들을 4개를 다 증명을 합니다. 그런데 순서가 있어요. 1, 2, 3, 4 순서대로 증명을 하는 게 아니라 자, 가장 먼저 3번을 보일 거예요. 3번을 어떤 삼각형을 회전시키는 상황으로 증명을 하는데 증명 방법이 무수히 많아요. 그 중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4번으로 증명을 갑니다. 부호만 바꿔서 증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3번에서 다시 1번을 증명하고 거기에서 마지막으로 2번이 증명되는 그러한 순서입니다. 3, 4, 1, 2 순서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여기 강의에서는 공식 4가지를 한번 눈에 익혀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